이종전의 인천기행.
관문이라는 단어를 쓰잖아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어쨌든 제일 처음 들어왔던 장소이기도 하고 처음 들어온 곳이긴 하지만 사실 선교사님들의 베이스는 서울 정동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정동의 베이스를 두고 인천을 선교하는 뭐 이런 형태가 됐었지만 선교사님들이 처음 들어오는 개항도시라고 하는 측면에서 생각할 때 어떻게 보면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것이 전체를 소개하는 데 있어서 어떤 순서가 아닐까? 뭐 이런 생각도 한편으로 했고요. 또 하나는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활동하는 과정 속에서 선교지 분할 정책이라고 하는 것을 장로교 선교부와 그다음에 감리교 선교부가 이제 합의를 해서 시행하게 되는데 인천의 경우는 이제 감리교 지역이 됐죠. 감리교 지역이 되다 보니까 감리교회가 사실 해방 이전까지는 없었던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감리교에 있어서는 사실은 인천, 특별히 강화 이 지역은 감리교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사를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감리교의 많은 인물들이 이 지역에서는 사실은 탄생을 하거나 아니면 거쳐서 갑니다. 그런 의미에서 감리교 역사에서는 더욱더 의미가 큰 곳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해방 이후 한국 교회사에서는 인천이 그런 의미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고 또 봐요. 그것은 해방과 더불어서 해외에 있었던 이제 동포들이 귀국하는 장소이기도 하고, 귀국해서 연고가 없는 사람들이 인천에 남게 되고, 그 다음에 한 5년 지나서 다시 이제 6.25 동란이 일어나게 되고, 이 6.25를 통해서 이제 많은 이제 북한에 있는 우리 크리스찬들이 이제 월남하게 되는데, 이 과정 속에 정착하는 곳이 또 인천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인천에는 장로교도들이 이제 해방 이후에는 대거 정착을 하면서 해방 이후에 장로교가 성장을 하게 돼요. 그런 면에서 감리교회는 초기부터, 그다음에 장로교회는 해방 이후부터 인천에 자리 잡게 되면서 선교적 어떤 발판을 마련하게 되고, 또 인천이라는 도시가 성장하는 것과 비례해서 한국교회의 성장의 어떤 견인차 역할을 하는 그런 곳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인천 인구가 한 300만 지금 제3의 도시가 됐는데, 교회 숫자로 따지면 전국에서 교회가 제일 많은 동네입니다. 교회 숫자로만 따졌을 때 4,000개가 넘어요. 그럼 300만 도시에 교회 숫자가 4,000개가 넘는다고 하면 상당한 이제 교회가 인천에 자리 잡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한국 교회 전체를 통해서 볼 때에 인천이 지금 그 선교의 어떤 선교 비율이라 할까요? 복음화율이라 할까요? 이것이 상대적으로 높다. 그만큼 한국 교회에 끼치는 영향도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